대한민국은 세계 유일하게 초급장비 양성기관에 사관학교라는 명칭을 쓰는 나라입니다. 이 명칭의 뿌리는 일본 제국 육군사관학교가 그 원형입니다. 일본은 1945년 패전과 함께 전범국가로서 이 제도를 폐기했고, 오늘날 일본 자위대에는 사관학교라는 명칭조차 사용하지 않습니다. 반면 한국은 여전히 그 명칭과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며 군내 불공정한 인사와 보직관행, 출신 위주의 사조직 문화, 군사주의 잔재를 방치하고 있습니다. 사관학교라는 이름이 엘리트 위주를 정당화하고 특정 출신에게 특권을 부여하는 구조를 낳는다면 그것은 더 이상 존속할 이유가 없습니다. 이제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왜 우리는 일본이 폐기한 사관학교라는 이름을 사용하며 여전히 신성함과 권위를 부여하고 있는가? 군의 공정성과 신뢰 회복을 위해서라도 이름부터 제도까지 대대적인 재검토와 해체가 필요합니다. 당신이 베테랑입니다.